자사 AS 보증기간이 상당히 많이 남은 차입니다.
취득세 40만원 할인.
네, 공영주차장도 할인되죠. 왜 그랜저가 잘 나가는지 알 것 같아요.
그랜저는 그랜저입니다. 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차급 중고차만 판매하는 우리들 모터스 실장 함연아입니다. 우리들 모터스에서는요, 매일매일 좋은 차를 한 대씩 한 대씩 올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성공의 상징, 요즘 대세 차량 갖고 나왔습니다. 그랜저IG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이 차의 연식은 2019년 6월식입니다. 키로수는 41,000km 뛰었고요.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이 차의 신차 금액은 3,719만 원이고요. 오늘 판매 금액은 2,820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그랜저IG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실장님, 이 차는 어떤 차량인가요?
네. 이 차는요, 6세대 모델이고요.
네.
2016년 11월 22일에 출시한 상품이에요. 근데 그랜저 하면요, 내구성이 상당히 좋잖아요.
오랫동안 사랑받았죠.
네, 역사가 상당히 깊은 차입니다. 혹시 그쵸.
그만큼 고장이 없다는 거죠. 네.
그런데 그랜저 하면 다 인식은 있는데 그랜저 뜻이 뭔지 아세요?
성공?
땡!
뭐예요?
장엄함, 위대함입니다. 그걸 아셔야죠.
사실 그랜저 하면 저는 성공의 상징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위대한 차입니다. 그만큼 가치가 있다는 거죠. 이 차는요, 완전 무사고이고요. 용도 이력 또한 없습니다. 그리고요, 개인 오너님께서 타시던 차입니다. 자사 AS 보증기간이 상당히 많이 남은 차입니다.
실장님, 혹시 하이브리드의 단점이 뭔지 아세요?
몰라?
너무 비싸다입니다.
왜 비싸지?
하이브리드. 이게 신차 가격이 3,719만 원이에요. 배터리가 상당히 비싸대요.
그래서 그런 거죠.
예. 근데 이거는 오늘 판매 금액이 2,820만 원, 거의 1,000만 원 가까이 할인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차는 중고차를 사셔야 돼요.
그쵸.
싸니까. 이게 하이브리드 휠이 왜 이렇게 막혀 있는지 아세요?
공기 저항을 위해서.
맞습니다.
네.
공기 저항을 막기 위해서 타이어도 그렇게 큰 타이어를 쓰지 않습니다. 225에 5 17인치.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60% 정도 남아있어요.
그런데요, 솜털이 다 살려 있어요.
깨끗합니다. 휠, 타이어 너무 깨끗해. 저희는 깨끗하고 사고 없는 차만 보여드립니다.
근데 이 차에 반전이 있습니다. 블랙 라인이잖아요. 네. 블랙에 블랙 시트 많지만 네. 블랙에 베이지 시트가 찾기는 어렵습니다.
썬팅도 깨끗합니다.
상당히 깔끔해요.
네, 뭐 흠집 전혀 없어요. 뒤에 타이어는 제가 봤는데 더 많이 남아있어요. 한 7, 80% 정도 남아있어요. 휠에 흠집 전혀 없습니다. 전면 부분입니다. 썬팅 짙고 깨끗하게 잘 돼 있네요.
정말 깨끗한데요. 네. 이 차는 엔카 진단을 받았어요. 네, 그래서 안심하고 탈 수 있고요. 네. 또 이 차 같은 경우에는요, 이전비가 40만 원 할인되잖아요.
취득세 40만 원 할인.
네, 공영주차장도 할인되죠.
할인되죠. 그리고 또 이 차의 연비가 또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시장님?
엄청나게 좋습니다.
몇 킬로죠?
16.2km입니다.
16.2km면 제가 봤을 때 경차보다 훨씬 좋습니다.
상당히 좋죠. 네. 특히나 저공해 자동차라고 인증을 받은 이종이에요.
그리고 뿐만이 아니고 이 차는 하이브리드 이제 제가 이따가 보여드렸지만 굉장히 조용해요. 뭐 앞에 부분도 전반적으로 상당히 깨끗해요.
상당히 되게 깔끔해요.
크롬도 약간 무광 크롬으로 아주 퀄리티 있게 아주 고급스럽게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질리지 않고 왜 그랜저가 잘 나가는지 알 것 같아요.
그랜저는 그랜저입니다. 자, 조수석 부분 실장님 문콕이나 흠집 있나 좀 봐주십시오.
없어요.
아, 없어요?
네.
뒷모습인데요. 볼 거 없잖아요, 사실.
정말 깨끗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랜저 IG는 정말 테일 램프 신경 많이 쓴 것 같아요. 전 예뻐요, 정말.
이 회사만의 트레이드 마크예요.
그랜저만의 트레이드 마크가 돼버렸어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현대차들은 뭐 공간이 뭐 말할 수 없이 넓죠. 근데 이게 하이브리드인데도 정말 공간에 어떤 침해가 없어요. 너무 넓어요.
그러니까요. 그 배터리가 바닥에 있는 거.
바닥에 깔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혀 그런 게 없어요. 공간 엄청나게 크고요. 우선 사이사이 비닐 그대로 있습니다.
예, 비닐이 그대로 남아 있어요.
나는 새 차이다 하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트렁크에 짐을 거의 안 실으신 것 같아요. 여기 이 부분은 아예 새 차네. 이 부분. 자, 엔진 부분을 제가 열었습니다. 시동도 지금 걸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조용할 수 있어요?
지금은 이제 배터리로 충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동이 걸려 있는지 모르죠.
모릅니다.
모르시죠. 그리고 요게 휘발유 엔진, 요게 배터리 엔진입니다.
그래서 두 개의 심장이라 하잖아요.
취득세 40만 원 할인받는 거. 그리고 실장님 연비가?
연비가 16.2km입니다.
이 차는 실장님 AS 보증기간이 많이 남아있어요.
상당히 많이 남아있어요.
3년에 6만까지 다 남아있고요. 5년에 10만까지는 엔진 미션, 배터리는 10년에 20만까지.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완전 무사고예요.
완전 무사고 개인이 사신 차량입니다.
예, 그러니까 아무런 걱정할 필요가 없어.
하이브리드는 중고차를 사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가격이 어느 정도 절충이 되죠.
맞아요. 네. 제가 실내 탔습니다. 일단 뭐 많이 뛰지 않아서 뭐 깨끗합니다. 뭐 시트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시장님 시트 깨끗하죠?
너무 깨끗해요.
천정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일단은 많이 안 타서 그런지 몰라도 전체적인 느낌은 그냥 뭐 새 차하고 비교했을 때 큰 차이는 못 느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시동을 걸은 상태인데도 아직까지도 예, 굉장히 조용해요. 일단 시트는 약간 베이지 시트가 되어 있고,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주차 센서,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기능 상당히 편합니다. 오토 홀드 기능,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무선 충전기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 USB 단자 되어 있고요. 현대차의 장점은 이런 것 같아요. 정말 너무 간단하지 않습니까? 너무 편하죠. 핸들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대.
자, 이런 버튼들이 너무 편하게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요즘 차들이 너무 복잡해졌잖아요. 뭐 버튼들도 많고, 사실 우리가 핸드폰의 기능 100%를 쓰는 분들은 아무도 없어요.
전혀 없어요.
자동차도 옵션 너무 많거든요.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고속도로에서 크루즈 컨트롤 잘 안 써요. 솔직히 고속도로 나갈 일도 많지 않고.
그쵸.
예, 이런 뭐 하이패스 룸미러라든지 블랙박스라든지 정말 필요한 옵션. 아, 이제 시동이 걸려져 있네요. 하이브리드 좀 다른 점은 여기 보시면 계기판이 하나가 여기 좀 약간 다른 계기판이 하나 들어가 있죠.
뒤에 공간은요, 말해 뭐해 엄청나게 넓은데, 그리고 머리 공간도 상당히 높습니다. 우선 시트가요 되게 고급스러운 베이지 컬러예요. 그런데 약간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 같이 섞여져 있어서 되게 분위기가 한 분위기 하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크롬 자체도 이렇게 엣지 있게 되어 있고요. 열선 버튼이 되어 있고 도어 포켓도 상당히 되게 길쭉하게 넓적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요 코일 매트가요 깨끗하게 두툼하게 깔려 있어요. 시트는요 해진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근데 공간 자체는요 되게 큼직큼직합니다. 앞에 손분구 라인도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레스트 보시면요 이런 적재한 공간도 상당히 큰데요. 11V랑 USB 이런 꽂을 수 있는 공간, 컵홀더는 이렇게 돼 있고, 이 차 가져가시면 대박이야. 왜냐면 자사에서 다 되잖아요. 이만한 차가 어딨어요, 그쵸?
지금까지 저와 함께 그랜저IG 하이브리드 차량을 보셨는데요. 실장님, 이 차의 장점은 뭔가요?
네. 이 차의 큰 장점은요, 진짜 말할 거 없어요. 자사 AS 보증기간이 엄청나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하이브리드가 비싼데 중고차는 정말 1,000만 원 이상 감가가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하이브리드는 중고차 사셔야 됩니다.
그리고요, 하이브리드의 큰 장점은 연비예요.
16km.
엄청나죠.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요, 이전비가 40만 원 할인됩니다.
40만 원 큰 돈입니다.
예, 크죠. 그리고요, 거기 공용주차장, 내가 생활하면서 그런 혜택을 볼 수 있다는 거.
네.
친환경적인 차입니다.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은행 금리보다 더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리스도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